안녕하세요. 소희쌤입니다. 저희 단체 수업 듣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우리 벨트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준을 어떻게 잡으실 거냐면 골반 앞쪽에 뭔가 두 개의 뼈가 만져지실 거예요. 이 뼈를 전상장골극이라고 하는데 그를 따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뭔가 끝나는 지점이 생깁니다. 뼈 위에 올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끝나는 지점 아래쪽에 이 벨트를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벨트의 착용법은 실리콘이 안쪽으로 갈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시고 그대로 찍찍이를 붙여서 꽉 조여내실 거예요. 강도는 제가 어, 내 골반에 감싸졌네 하는 정도로 착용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기준을 또 손이 들어가는 공간을 한번 찾을 겁니다. 이 찍찍이를 기준으로 손이 들어가는 공간이 양쪽에 있어요. 이렇게 손을 넣어주시고 이렇게 손을 넣으신 상태에서 가운데 방향, 똑같은 방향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라인에 세팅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한쪽으로 돌아가 있으면 한쪽만 뭔가 더 압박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로 세팅합니다. 가운데로 세팅하신 상태에서 하나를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 하나를 윗을 때는 이렇게 위쪽을 잡고 아래쪽을 잡아주는 밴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골반 밴드를 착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이 밴드도 어느 쪽을 아래로 그리고 위로 올려도 상관없습니다. 위쪽, 아래쪽으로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우리 벨트 착용법입니다. 벨트를 찍찍이를 이렇게 떼셔서 우리 일 번 벨트부터 착용을 하실 거고요. SNPE 로고가 왼쪽 손에 갈 수 있게 잡아주시고 어떤 기준으로 세팅을 하냐면 무릎 기준입니다. 무릎 기준으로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위쪽에 얘네를 고리를 걸어서 찍찍이를 붙여주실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또 찍찍이를 먼저 떼신 상태에서 왼쪽 손에 SNPE 로고가 갈 수 있게 손 잡아주시고 무릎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 아래쪽에 세팅을 합니다. 세팅을 하셔서 그대로 감아주실 거고요. 마지막입니다. 삼 번 벨트 왼쪽 손 잡아서 SNPE 로고가 왼쪽에 있어야 되고 마지막 발목에 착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우리 하체 관절에는 세 개의 관절이 있어요. 우리 발목 관절, 무릎 관절, 고관절이 있습니다. 이 관절들을 잡아주는 벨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골반은 천장관절과 고관절을 잡아주는 밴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 벨트를 착용해서 동작을 진행을 할 겁니다. 온소바디에서 만나요. 안녕.